가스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다음 중 포텐셜 흐름이 될 수 있는 것은? 정답 3번. 마찰이 없는 흐름. 100도씨 2기압의 어떤 이상기체의 밀도는 200도씨 1기압일 때의 몇 배인가? 정답 4번 2.54. 다음 중 동점성 계수의 단위를 옳게 나타낸 것은? 정답 3번 제곱미터 per sec. 베르누이 방정식을 실제 유체에 적용할 때 보정해주기 위해 도입하는 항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델타 P. 중량 1만 kg force의 비행기가 270km/h의 속도로 수평 비행할 때 동력은? 정답 2번 2000 PS. 비중 0.8, 점도 2 포이즈인 기름에 대해 내경 42mm인 관에서의 유동이 층류일 때 최대 가능 속도는 몇 미터 per sec인가? 단, 임계레이놀즈 수는 2100이다. 정답 1번 12.5. 물이 평균 속도 4.5m/s로 안지름 100mm인 관을 흐르고 있습니다. 이 관의 길이 20m에서 손실된 헤드를 실험적으로 측정하였더니 4.8m이었다. 관 마찰계수는? 정답 2번 0.0232. 압축성 유체가 축소 마이너스 확대의 노즐의 확대부에서 초음속으로 흐를 때 다음 중 확대부에서 감소하는 것을 옳게 나타낸 것은? 단, 이상기체의 등엔트로피 흐름이라고 가정한다. 정답 4번 압력 밀도. 유체의 흐름에서 유선이란 무엇인가? 정답 1번. 유체 흐름의 모든 점에서 접선 방향이 그 점의 속도 방향과 일치하는 연속적인 선. 비중이 0.9인 액체가 탱크에 있다. 이때 나타난 압력은 절대압으로 2kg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이다. 이것을 수두로 환산하며 몇 미터인가? 정답 1번 22.2. 다음 압축성 흐름 중 정체 온도가 변할 수 있는 것은? 정답 3번. 단면이 일정한 도관에서 등온 마찰 흐름인 경우. 기체 수송장치 중 일반적으로 상승 압력이 가장 높은 것은? 정답 3번. 압축기. 완전 난류구역에 있는 거친 관에서의 관마찰 계수는? 정답 2번. 상대조도의 함수이다. 운동 부분과 고정 부분이 밀착되어 있어서 배출 공간에부터 흡입 공간으로의 역류가 최소화되며 경질 윤활유와 같은 유체 수송에 적합하고 배출 압력을 200 atm 이상 얻을 수 있는 펌프는? 정답 2번 회전 펌프.
30cm Hg인 진공압력은 절대 압력으로 몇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인가? 단, 대기압은 표준 대기압이다. 정답 3번 0.625. 수직 충격파가 발생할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마하수가 감소하고 압력과 엔트로피는 증가한다. 정적 비열이 1000줄 per 킬로그램 K이고 정압 비열이 1200줄 per 킬로그램 K인 이상기체가 압력 200kPa에서 등엔트로피 과정으로 압력이 400kPa로 바뀐다면 바뀐 후의 밀도는 원래 밀도의 몇 배가 되는가? 정답 3번 1.78. 이론 연소가스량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정답 3번. 단위량의 연료를 포함한 이론 혼합기가 완전 반응을 하였을 때 발생하는 연소가스량. 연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환원 반응이란 공기의 과잉 상태에서 생기는 것으로 이때 의 화염을 환원염이라 한다. 혼합기체의 연소 범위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첨가기체의 농도를 피크 농도라 하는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정답 3번. 피크 농도는 비열이 작을수록 작아진다. 연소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역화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버너의 온도를 높게 유지한다. 플래시 파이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느린 폭연으로 중대하 과압이 발생하지 않는 가스운에서 발생한다. 효율이 가장 좋은 사이클로서 다른 기관의 효율을 비교하는데 표준이 되는 사이클은? 정답 4번 카르노 사이클. 다음 가스 중 연소의 상한과 하한의 범위가 가장 넓은 것은? 정답 1번. 산화에틸렌. 층류 예혼합 화염과 비교한 난류 예혼합 화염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화염의 배후에 다량의 미연소분이 존재한다. 연소 온도를 높이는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연소 속도를 천천히 할 것.
구독, 좋아요.